입양을 준비하고 계시는 부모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가사조사관 장환영이라고 합니다. 입양 과정에서 조사관을 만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가사조사관은 법원에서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당사자분들에게 입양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고 입양 절차에 필요한 부분들을 조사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본 교육은 민법상 입양제도의 취지에 따라 양부모가 되려는 분들에게 입양에 관한 기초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자녀와 부모 모두가 행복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도록 돕고자 마련되었습니다. 바쁜 시간을 내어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만큼 우리 자녀들을 생각하시면서 교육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강의는 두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는 입양의 개념과 의미, 부모님들이 입양에 앞서서 고민하고 점검해 주셔야 할 사항들, 입양 가정 자녀의 발달과 심리 등에 대해서 다룰 것이고요. 두 번째 파트에서는 입양의 법률적인 효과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민법상 입양을 하려는 분들은 크게 세 가지 경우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는 재혼가정에서 배우자의 전혼 자녀를 입양하려는 경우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친족 간 입양, 세 번째는 혈연관계가 없는 제삼자 간 입양입니다. 실제로는 재혼가정 입양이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강의 내용도 재혼가정의 특성을 많이 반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의 성격상 입양 과정에 부모와 자녀들이 일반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문제들을 다루고 있어서요. 특수하거나 예외적인 경우 본 교육의 내용을 적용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입양의 의미를 생각해보고 여러분께서 입양하려는 동기가 무엇이고 충분히 준비가 되었는지, 혹시 놓친 부분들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고요. 마지막으로 입양을 했을 때 어떠한 법률적인 효과가 발생하는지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이 교육을 들으시는 분들은 아마도 대부분 입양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에 대해서 고민 중이시거나 법원에서 입양 절차를 진행 중이신 분들이실 텐데요. 저희가 조사 과정에서 당사자분들로부터 입양을 고민하게 된 계기를 들어보면 매우 현실적인 필요와 이유에서 입양을 고민하기 시작하신다고들 하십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이유에서 입양을 고민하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대개는 이러한 이유로 입양을 좀 고민하신다고 합니다. 첫 번째, 자녀가 다니는 학교에 가족관계 서류를 제출할 때 배우자의 자녀로 표시가 되어서 난감한 상황을 경험하신 경우. 두 번째, 아이가, 아, 우리 자녀들이 아빠와 성이 다르다고 친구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거나 계속 물어보는 경우. 세 번째, 아이의 핸드폰을 사주려고 하는데 보호자가 아니기 때문에 보호자 동의를 할 수 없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입양하려는 부모님이나 아이는 이미 서로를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또 융화되어서 잘 지내고 있는데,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따를 때 서류상, 법률상 관계를 일치시키는 방법으로 입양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입양이란 무엇일까요? 쉽게 생각하면 입양이란 부모 자녀 관계를 맺는 일입니다. 보통 출산을 통해서 부모 자녀 관계를 맺지만 입양은 이렇게 법률적인 절차를 통해 부모와 자녀 관계를 맺는 것을 말합니다. 법률적인 절차를 통해서 부모 자녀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법률적인 의미인데요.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법적인 책임과 의무가 따르는 중요한 법률 행위라는 뜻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부양해야 하고 자녀는 때로는 부모의 후견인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법적인 권리와 의무가 생긴다고 이해하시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심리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심리적인 의미에서의 입양은 새로운 가족 구성원을 받아들이고 적응해야 하는 그런 변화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녀의 입장에서 이렇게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지만 그 중에서 가족이라는 존재가 생긴다는 것은 아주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녀가 가족과 가족이 아닌 사람들을 구분하는 것, 또한 부모가 누구인가는 자녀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의미가 있는 입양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은 그 의미를 헤아리기가 어렵고 또 어른들, 부모님들의 그런 결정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가 없기 때문에 자녀가 입양에 관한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또 입양에 대한 불안함, 입양에 대한 궁금증 등을 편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또 조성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입양을 하려는 부모님들이 이제 고민해 하셔야 될 사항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부부관계와 또 아이와의 관계에 대한 문제입니다. 부부관계가 안정되어 있고 부부 사이의 입양에 대한 충분한 협의와 동의가 된 상태여야 합니다. 특히 입양하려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한지, 서로를 부모와 자녀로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당연히 입양될 자녀의 의사입니다. 입양은 부모뿐만 아니라 자녀에게도 책임과 의무가 따르는 법률 행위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따라서 입양의 주체인 자녀의 의사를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간혹 자녀가 어려서부터 함께 살았기 때문에 양부모를 친부모로 이미 알고 있다고 하면서 자녀에게 알리지 않고 몰래 동의서와 진술서 등을 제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조사관이 자녀를 직접 면담하여 그 의사를 확인한다고 하면 그때서야 조금 난감해 하시면서 입양 사실을 말하지 못했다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자녀가 성인이 되어서 본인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입양이 되었다고 하면서 직접 파양 신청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처럼 부모가 자녀의 의사를 대신하는 것은 추후에 법률 관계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자녀의 진정한 의사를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가족들의 반응입니다. 입양은 자녀들의 입장에서 보면 새로운 가족, 친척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녀가 새로운 가족 구성원으로서 인정받고 융화되는 것이 이후 적응의 측면에서도 매우 중요하지만 상속과 같은 그런 법률적인 문제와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입양에 관해서는 가족들의 의견과 반응도 함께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다른 자녀가 있다면 그 자녀의 의견도 반드시 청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가족이 아직 서로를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성급하게 입양을 결정하신다면 그 입양 자체가 가정 불화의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현실적인 여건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마음만으로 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경제적인 여건이나 물리적인 환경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준비 상황도 함께 점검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입양에 앞서 고려하고 점검해야 될 사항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양을 위한 점검 사항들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입양가정의 특성들을 이해하시면 좋은데요. 입양가정의 특성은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가족 특성입니다. 보통 부부가 먼저 되고 나중에 부모가 되는 순서가 되겠지만 입양가정에서는 부부와 자녀 모두 서로 다른 생, 결혼 생활이나 가정 생활을 경험하다가 재혼 가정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양부모와 자녀 사이에 애착이 형성되어 있지 않거나 상대적으로 애착 정도가 낮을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가정문화가 존재하기도 하고요. 즉 이전에 경험한 것과는 다른 행동 양식과 생활 방식, 가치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관계가 확장되는 특성도 있기 때문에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변화와 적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모의 특성입니다. 재혼가정의 경우 전 배우자가 재혼가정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때로는 부모 자신이, 부모님들 여러분이 이혼하셨거나 혹은 사별하신 경우 전 배우자와의 감정을 정리하지 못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자녀의 특성인데요. 자녀는 자신을 입양하려는 부모님에게 잘하고 싶은 마음과 함께 친부모를 그리워하는 마음도 함께 가지게 됩니다. 자녀들은 입양이 된다고 하면 양부모에 대한 고마운 마음도 갖겠지만 앞으로 친부모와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친부모를 계속 만날 수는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걱정하기도 합니다. 입양되는 가정에 또 새로운 형제들이 있다면 형제관계에서 소외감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양을 위한 법률적인 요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가족의 결속력과 안정성, 자녀의 적응 여부입니다. 자녀가 양부모나 새로운 가족 구성원과 심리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유대관계가 충분히 형성된 상태에서 법률적으로도 안정된 가정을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입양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도 자녀가 의사표현을 할 수 있는 연령이라면 반드시 입양에 대한 의사와 욕구를 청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도 법률적인 요건이 충족되는 것보다 입양가정의 결속력과 안정성, 자녀의 적응 여부가 입양 허가에 있어서 더 중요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간혹 자녀의 욕구보다 부모의 욕구가 앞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입양이 되면 재혼가정의 결속력이 더욱 공고해지고 자녀와 계부 혹은 자녀와 계모와의 갈등이 더 이상 생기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 때문에 입양을 결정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부모님이 재혼가정임을 알리고 싶지 않은 마음으로 자녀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입양을 결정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시 자녀들을 위한다는 마음보다 부모님의 욕구가 먼저 반영된 것은 아닌지 함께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양을 준비하시는 과정에서 부모님들이 당연히 여러 가지를 고민하고 결정하시겠지만 그런 순간에 흔히 빠뜨리고 생각하지 못하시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바로 우리 자녀들의 입장에서 볼 때 달라지는 것들인데요. 입양을 통해 우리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어떤 점들이 바뀔까요? 입양을 통해서 부모님이 새로 생기고 그에 뒤따라 형제들과 친척들도 생깁니다. 새로운 부모님은 새로운 양육 방침으로 자녀를 대하기도 하고요. 가족에 대한 서류가 바뀌기도 합니다. 이때 자녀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성이 바뀌는 것이 좋을 수도 있고 혹은 낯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질 수 있고요. 자녀들의 거주 환경이나 교육 여건의 변화, 이런 전학 같은 문제에 대해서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우리 자녀들이 힘들어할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자녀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친부모에 대한 감정 정리입니다.
입양을 통해 새로운 부모가 생기는 순간 자녀들은 친부모에 대한 입장과 감정을 정리해야 할 것 같은 부담을 갖게 됩니다. 이때 양부모는 친부모의 존재를 인정하고 친부모와 양부모 모두로부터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받도록 또 도와주셔야 합니다. 입양은 자녀의 입장에서도 모든 것이 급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변화의 과정에서 자녀의 입장을 세심하게 살피고 자녀의 의견도 존중해 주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입양의 절차가 진행이 되면 자녀는 현재의 부모님에게 더욱 강한 애착과 소속감을 느끼게 되지만 동시에 친부모님에 대한 감정, 태도 등을 정리해야 할 것 같은 부담감도 느끼게 됩니다. 친부모와 조금이라도 좋았던 추억이 있거나 친부모에 대한 그리움 등의 감정이 남아있다면 자녀는 마음을 쉽게 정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자녀들이 느끼는 감정을 흔히 충성 갈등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자녀의 감정이 제대로 존중받거나 표현되지 못한다면 자녀의 건강한 인성 형성이나 가치관 정립, 자아 정체성에 혼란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간혹 자녀가 양부모를 친부모로 알고 있다며 친부모의 존재를 알리기 꺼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 간의 비밀을 만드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자녀는 친부모의 존재를 알고 있고 설령 모른다고 하더라도 무방비 상태에서 그것도 제삼자에게 이런 사실을 듣게 되는 경우에 더 큰 상처를 받을 수 있고 나아가서는 우리 양부모님들에 대한 신뢰를 잃을 수도 있다는 점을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양 과정에서 자녀는 자신의 감정과 입장을 쉽게 표현할 수 있어야 하고 가정에는 또 그런 것들을 잘 경청하고 존중해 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도 형성되어야 합니다. 때에 따라 자녀가 충분한 마음의 준비가 될 때까지 부모는 기다려 주실 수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입양이 친부모에 대한 단교나 단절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절차가 아닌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분명히 알려주셔야 합니다. 자녀가 부모의 입양 결정에 동의했다고 해서 고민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가 생각하기에 좋은 것과 자녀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부모가 생각하는 것처럼 자녀에게도 입양 절차가 꼭 필요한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녀에게는 입양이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보다 친부모님 혹은 양부모님과의 실질적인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부모 자신의 걱정이나 욕구를 잠시 내려놓고 자녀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 자녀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특히 입양이라는 중대한 결정을 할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내가 진행하는 이 입양 과정이 자녀의 입장에서 자녀를 위한 것인지 계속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보실 부분은 준비되지 않은 입양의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것입니다. 자녀의 욕구와 어떤 복리를 고려하지 않은 아까 얘기한 부모님 중심의 입양은 자녀에게 다음과 같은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우선 친부모와의 관계 단절로 인한 자녀의 상실감이 해소되지 않은 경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요. 또는 자녀가 진정으로 의사, 입양에 대한 의사가 없었던 경우 본인 스스로 파양 청구를 하기도 합니다. 자녀가 파양되게 되면 친부모와의 친족관계는 부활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정작 오랜 기간 친부모와 관계가 단절되어 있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보호받을 수 없는 처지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파양에 대한 구체적인 부분은 뒤에 나오는 입양의 법률적인 이해 순서에서 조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부모가 연락두절 등으로 입양에 대해서 의사를 표시할 수 없었던 경우 뒤늦게 입양 취소 소송을 제기한다거나 가족 및 친족 간의 재산 다툼, 특히나 친부모의 재산이 양자에게 상속될 것을 우려하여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양부모의 보상 심리나 자격지심 혹은 부적절한 양육 태도입니다. 지나치게 엄격하거나 관대한 양육 태도, 가족 형성에 대한 의무감이 오히려 가족 간의 정서적인 친밀감을 방해하기도 하고 양부모가 친부모의 역할까지 침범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양의 부정적인 영향을 최대한 예방하고 건강한 입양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입양하고자 하는 목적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 입양에 앞서서 가족 구성원과 충분히 상의는 했는지, 의논하고 협의했는지, 우리 입양될 자녀의 의사를 충분히 또 확인했는지, 입양을 갖는 법률적인 효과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는지, 친부모와 아이가 입양에 대한 심리적, 사회적, 경제적 준비가 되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살피신 뒤에 이렇게 입양을 결정하셔야 합니다. 특히 자녀의 진정한 의사와 복잡한 심경을 이해하고 적절한 시기에 입양을 결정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때로는 충분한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입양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토론도 하고 때로는 전문가의 조언이나 상담을 받는 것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입양을 위해서는 입양 삼 자, 즉 아이와 양부모님, 친부모님이 입양 사실에 대해서 충분히 공유하고 심리적으로 충분히 준비된 상태에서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입양 신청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법률적인 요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입양 가정의 결속력과 안정성, 자녀의 적응 여부라는 것을 다시 한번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입양이 아닌 성분 변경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고, 친부모와의 신분관계를 단절하지 않고 유지하는 그 미성년자 입양을 통해서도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녀를 위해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닌 부모의 막연한 불안감이나 어떤 상징적인 의미 때문에 입양을 서두르고 있는 것은 아니신지 꼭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입양의 개념과 입양을 결정하시는 데 있어서 우리 부모님들이 점검하셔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으로는 법률적인 의미에 대해서, 입양은 과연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